안녕하세요. 바이블 라이프의 김남용 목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창세기 한눈에 살펴보기입니다. 창세기는 총 오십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용이 길기 때문에 쉽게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창세기를 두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보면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는 크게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그리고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네 개의 주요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는 네 명의 주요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개의 주요 사건은 창조, 타락, 홍수심판, 바벨탑이고 네 명의 주요 인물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입니다. 먼저 창조 사건을 보면 창세기는 하나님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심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창조하신 것을 보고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는 인간입니다. 그 이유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창조되었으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세상을 관리하며 다스리는 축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타락 사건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관리하며 지키게 하십니다. 그리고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는 자유롭게 먹을 수 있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고 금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뱀의 간교한 유혹에 이끌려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깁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긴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됩니다. 홍수 사건을 보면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 노아 시대까지 이어지면서 세상은 급속히 죄악으로 물들게 됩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고 사람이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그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게 되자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노아를 통해서 구원의 방주를 예비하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죄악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이시지만 은혜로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벨탑 사건을 보면 홍수 이후 노아의 후손들은 번창해 나갑니다. 그런데 이들은 자신의 이름을 내어 하나님께 대항하려는 의도로 바벨탑을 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이들을 흩으셨습니다. 두 번째로 네 명의 주요 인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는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는 후사가 되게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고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삭을 대표하는 단어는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신 지 이십오 년이 지난 백 세가 되던 해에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때 이삭은 반항하지 않고 죽기까지 순종합니다. 야곱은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했지만 하나님의 축복 속에 열두 지파의 근간이 되는 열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상징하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요셉은 꿈의 사람으로 특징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래서 형들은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그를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순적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러자 야곱의 가족들은 대기근이 오자 애굽으로 이주할 수 있었고 그곳에서 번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큰 민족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창조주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간은 특별하게 창조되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창조주처럼 되려는 욕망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 후에도 세상에는 죄가 관영하여 홍수 심판을 받게 되었고 바벨탑 사건 때문에 인류는 결국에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의 구원을 계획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고 그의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구속사역을 이루실 것을 계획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동일하게 이삭과 야곱에게로 이어지고 마침내 큰 민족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성경은 하나의 단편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보여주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야곱의 가족은 대기근을 만나서 애굽에 정착하여 번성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야곱의 가족이 어떻게 민족을 이루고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지 출애굽기를 통해서 다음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